진리로 거룩하게 시 남은 박완신. 진리로 거룩하게 하소서. 주님의 기도 가슴 깊이 새겨 항상 기쁨과 참 평화로 살자. 때가 이르렀으니 두 손 모아 나와 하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사랑 인류사랑의 빛 비추자. 앞에 있는 제자들만이 아니요 주를 믿는 모든 가족들을 위해 무릎 꿇고 두 손을 모으자. 조직적 물적 하나에서 하늘나라 삼위일체로 굳게 손잡아 사랑의 꽃 평화의 향기 뿌리자. 숨을 거두는 순간에도 감사로 하늘의 영광 돌리며 영원한 하늘의 생명을 누리자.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육일 청년주일을 맞아 김경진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 진리로 거룩하게 하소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십구 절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. 여러분, 힘든 세상에 어려움 시험이 당하고 앞이 캄캄할 때도 기도로 무장하여 밝은 행복의 길, 희망찬 내일로 달려가 영원한 생명의 길, 축복의 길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. 여러분, 제 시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힘든 세상에 여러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